그동안 보여드렸던 주방 꿀팁들을 모아봤어요. 여기저기서 봐서 알기는 하지만 실천하지 못했던 부분도 있지 않나요? 더 좋은 주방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설거지할 때 옷소매가 내려와서 자꾸 올리시나요? 고무줄이나 마스크줄을 활용해보세요. 마스크줄을 묶은 후 양팔에 끼우고 소매를 고정시킨 후 설거지하면 옷소매가 흘러내리지 않아 좋아요. 주방 세제를 많이 사용하면 환경에도 좋지 않고 세제가 그릇에 남아있을 수 있어 적당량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설거지할 때 그릇에 물을 받아 세제 한두 번 펌핑해서 사용해요. 남은 세제물은 싱크볼 청소에 활용해요. 다이소 워터블록으로 물기까지 제거하고 나면 물때 걱정이 줄어서 좋아요. 고무장갑과 수세미는 잘못 관리하면 세균 번식이 쉽다고 하죠. 설거지 후 물기 빼서 햇볕에 건조시켜 보관해요. 구멍이 있는 흡착판을 싱크볼에 붙이면 쓸모있는 도구가 됩니다. 구멍에 젓가락을 끼운 흡착판을 싱크볼에 붙이세요. 요구르트 병이나 우유를 버릴 때 물로 헹군 후 젓가락에 끼워 건조시키면 냄새나 벌레 생길 걱정이 없어 좋아요. 지퍼백 버리시나요? 그냥 버리지 말고 살림에 활용해 보세요. 과일 껍질이나 음식물 쓰레기 혹은 물기 묻은 쓰레기를 지퍼백에 모았다가 버리면 냄새나 벌레 생길 걱정 없어 좋아요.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 겨울철에는 괜찮지만 여름철에는 냄새도 나고 벌레도 생기는데 지퍼백에 밀봉해 놓으면 밀폐력이 좋아 음식물 쓰레기 관리가 수월해요. 과자나 조미료 등 남은 식품 보관할 때 봉지 집게 사용하시나요? 집게 대신 접어서 보관해 보세요. 양쪽 모서리를 바깥으로 접은 후 윗부분을 안으로 접어 풀리지 않게 고정해 보세요. 부피도 줄고 별도의 도구 필요 없이 수납할 수 있어 좋아요.
날짜 지난 손소독제 활용법입니다. 주로 청소에 활용하고 있어요. 인덕션은 금방 오염이 되는데 손소독제 뿌리고 마른 행주로 닦으면 금방 깔끔해져서 좋아요. 정수기나 전자레인지 등의 주방 가전도 한 번씩 닦아주면 금방 광이 나요. 싱크대 수전도 손소독제 묻혀 마른 행주로 닦아주세요. 깨끗한 수전은 주방을 훨씬 청결해 보이게 만들죠. 다이소 캠핑 의자는 높은 곳에서 물건 꺼낼 때 유용하고 접으면 공간도 덜 차지해서 하나쯤 있으면 편리하더라고요. 주방 후드 위는 잘 안 보여서 청소가 소홀해지더라고요. 일주일 만에 닦았더니 뽀얀 먼지가 쌓였네요. 버리는 양말 모아두었다가 구석구석 먼지 닦고 버리면 좋더라고요. 물론 세탁한 양말로 청소했답니다. 알록달록 예쁜 커피 캡슐 버리기 아까워 몇 개 모아두었어요. 커피 찌꺼기는 기름기 닦을 때 재활용하고 캡슐은 씻어 말린 후 캡슐 바닥에 글루건으로 단추나 납작한 자석 붙여 이온한사 담아두니 예쁘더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